장원하우스의 이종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고객이 저희에게 특별히 의뢰한 물건입니다. 처음 분양할 때 30억이 호가했던 물건입니다. 매매와 전세 모두 가능합니다. 파주 교하동에 위치한 헤르만하우스입니다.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1층과 지하 촬영을 끝내고 자, 2층으로 올라갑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 높이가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네, 난간도 상당히 튼튼하고요. 네, 조금의 차이인데 난간과 계단의 높이가 조금씩 작으면 안정감을 줍니다. 자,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한번 보시고요. 사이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거실이 또 있는데요. 거실의 층고가 상당합니다. 거실의 층고가 6.2 나옵니다. 그 폭도 6.2 나옵니다. 자, 찬찬히 보시고요. 자, 이쪽은 1층에서 올라오는 엘리베이터가 여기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1층에 밖에 데크입니다. 데크 바깥으로 다른 집의 모습과 앞마당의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서 비춰드리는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윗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층고입니다. 층고와 자, 시공이 된 지 한 10년 됐는데요. 그래도 현재 지금 지어지는 집보다 더 럭셔리한 것 같습니다. 주방은 사이즈가 3.9, 4.4 나옵니다. 아일랜드 식탁 돼 있고 후드가 바깥으로 뽑아 있는 이런 스타일을 그 옛날에 설치했군요. 후드도 두 개를 마련했습니다. 자, 냉장고 하나 자리 여기 있고요. 냉장고 지금 빌트인으로 돼 있는 거가 설치가 돼 있고요. 이 집이 모던하고 럭셔리하지만은 지어진 지 됐다는 증거가 뭐냐면은 현재는 지어지는 집들이 인덕션 돼 있는데 여기는 아직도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아마 지금 지어졌다면은 인덕션만 설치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여기 인덕션 설치가 돼 있고요. 자, 주방에서 바깥에 테라스로 나가는 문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자, 주방 전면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집은 시원하게 유리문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자, 제가 카메라를 들고 찍느라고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디귿자로 유리문으로 닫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방은 자, 특이한데요. 유리로 돼 있어 갖고 욕실이 개방감 있게 보입니다. 가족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리로 돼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주 특이하죠. 안방은 사이즈가 4.0, 3.5 나옵니다. 그리고 안방 문을 바깥으로 넓다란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 테라스도 시공을 다시 한번 했다고 합니다. 테라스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바로 저 앞면에 GTX 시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주방에 사용했던 유리문을 욕실에도 사용했습니다. 욕조가 여기 놓여져 있고요. 자, 이렇게 센스 있게 문을 달아서 좌변기를 놓았습니다. 세면대는 두 개를 이렇게 위치시켰고요. 자, 화장대 시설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 옆에는 옷방이 있습니다. 옷이 많은 여자분들이 상당히 선호할 것 같은 그런 탭입니다. 자, 지금 보신 곳이 이 집의 2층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자, 2층의 화장실입니다. 삼성중공업이 그 당시에 자재를 외국에서 공수해서 시공을 했다고 합니다. 자, 2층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헤르만하우스의 2층이었습니다. 잠시 후에 3층도 보여드리겠습니다.